자, 좌표 평면 위에 X축에 한 점 P가 있습니다. 점 A랑 점 B가 있고요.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X축 그리고 Y축 원점. 자, 먼저 점 A는 2,3, 2,3 얘가 점 A고, 점 B는 6,1, 6,1 얘가 바로 B입니다. 자, P는 X축 위에 있어요. P는. 그러면 P를 어디다가 표현할 거예요? P를 어디다 표현할 거예요? 여기다 한번 대략 한번 여기다 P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P를 여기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P. 그러면 AP 더하기 BP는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 P는 X축 위에 움직이고요. 가장 거리가 최소가 되는 AP 더하기 BP의 값이 최소. 요게 최소가 될 때의 P는요, 정해져 있습니다. 어떻게 정하느냐? 자, 얘를 대칭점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얘를 대칭하면 이 점이 되죠. 이 점. 이 점을 대칭점 B-라고 하겠습니다. B-는 X는 6이고요. B가 지금 6,1이에요. 그럼 B-는 X축 대칭했기 때문에 Y의 부호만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얘가 6, 마이너스 1이에요. 6, 마이너스 1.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은 P를 어디다 선을 그어야 되냐면 바로 여기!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를 P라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AP는 그대로고요. BP는 이렇게 되겠죠. 자, 문제에서 첫 번째는 요렇게, 첫 번째는 요런 게 AP 더하기 BP고요. 위아래는 같아요. 합동이니까. 첫 번째는 요거를 보여줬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때 P가 여기서는 얘가 P가 되고요. 여기서는 얘가 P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가 더 최소입니까? 꺾인 선입니까? 직선입니까? 얘가 더 최소가 되겠죠? 직선이 최소죠. 꺾인 선보다는 직선이 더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 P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그럼 이 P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 P는 먼저 A는 A는 2,3이고요. B 다시는 뭡니까? B 다시는 6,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러면 두 점을 가지고 직선을 만들었을 때 그때의 x 절편이 바로 p가 되겠죠. 자, 지금부터 p를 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p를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y-y1은 기울기. 자, x의 증가량 d에서 앞에 걸 빼겠습니다. Y의 증가량 d에서 앞에 걸 빼겠습니다. 그리고 x-x1. 자, 그러면 y는 얘는 4고요. 얘는 마이너스 4, 약분한 마이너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2 넘어오면 플러스 3. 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되겠네요. 플러스 5. 자, p는 x절편이니까 y에다 0 대입했을 때 x의 값 5가 되겠네요. 5. 그러면 점 p는 5,0이 되겠습니다. 5,0. 자, 문제에서 먼저 AP 플러스 BP의 최소, 얘를 한번 물어본다면 얘부터 한번 구해볼까요? 이 문제에서는 최소를 AP 더하기 BP의 최소를 물어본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서 만약에 얘를 물어보면 어떻게 구합니까? 최소는 얘가 최소라 그랬죠? 그러면 여기가 A고요. 여기가 A, 여기가 B 다시입니다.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요거보다는 요게 편합니다. 계산하기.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두 점 사이의 거리. 루트 두 점 사이 여긴데 x끼리 뺀 거 제곱, 6에서 2 뺀 거 제곱 플러스 y끼리 뺀 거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의 제곱. 자, 요거 계산한 게 바로 최소값이 되겠죠. 이 문제에서는 이 최소 구하는 문제는 아닌데 만약에 이 문제에서 최소를 구하라고 한다면 얘가 이걸 계산한 게 바로 최소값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는요, 지금 뭘 구하라는 겁니까? 삼각형 ABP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ABP. 자, 그러면 ABP면 이렇게 되겠죠. 자, 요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요 넓이. 맞죠? ABP는 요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 ABP를 구하려 그러면 얘는 삼각형 여기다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으면 어떤 삼각형이 나오냐면 ABB- 에서 뭘 뺄까요? 삼각형 얘를 빼면 되겠죠. B, P, B, P, B 다시.
B, P, B 다시를 빼면 어때요? 자, 다시 한번. 여기 있는 삼각형은 전체 A, B, B 다시 전체 큰 삼각형에서 여기 작은 삼각형 있죠? 작은 삼각형 B, P, B 다시를 빼버리면 여기 삼각형이 나오겠죠. 자, 이제 마무리합시다. 자, 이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밑변이 1에서 마이너스까지 2고요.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는 6이고 여기가 2니까 6에서 2 뺀 거 높이는 4가 되죠? 밑변은 1에서 마이너스 2, 높이는 2부터 6까지 4 곱하기 2분의 1. 이게 제일 큰 삼각형이고요. 그 다음 여기 보이는 작은 삼각형의 넓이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밑변은 2고요. 높이는 뭡니까? 얘가 6이고 얘는 5라고 했죠? 5. 얘는 5. 6에서 5 빼니까 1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이렇게 약분되고요. 이렇게 약분되니까 4에서 1 빼니까 그러므로 답은 3! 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됩니다를 한 번만 더 할게요. 실제로 이 최소값 구하라는 문제도 많으니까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은 바로 얘가 루트 16 더하기 16 루트 32 4루트 2가 되겠죠? 4루트 2. 이 문제에서요, AP 플러스 BP의 최소값 구하시오 많이 나옵니다. 1번, 두 번째 2번 점 P의 좌표를 구하시오도 많이 나와요. 점 P의 좌표는 5,0입니다. 이때 점 P의 좌표를 구하시오도 많이 나와요. 이때 좌표는 5,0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제, 삼각형 ABP의 넓이는 큰 삼각형에서 작은 삼각형을 빼면 됩니다.